해도 되고, 아니 뭐 랭보가 전체 녹화 부탁해서 wonseok이한테 해달라.
그러면은 걔도 초대해야 되네, 여기에 발키리.
제가 왜 하죠?
했죠?
싫은데요?
해도 되고, 아니 뭐 랭보가 전체 녹화
뭐지?
나쁜 사람.
부탁해서 wonseok이한테 해달라.
그러면은 걔도 초대해야 되네, 여기에 발키리.
제가 왜 하죠?
했죠?
싫은데요?
해도 되고.
근데 초대하시죠.
야, 야, 내 화질이 좀 이상하다. 녹화하는데.
괜찮아.
괜찮은 건 알지. 아, 왜 이거 중간으로 돼 있냐? 음...